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최근 로아 공지 보셨나요? 이태원 사태로 인해 일주일간 국가애도 기간이 선포됐고, 그로 인해 로아에서도 할로윈 관련 패키지인 고딕 패키지가 판매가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지가 올라오고 5분 만에 패키지 판매가 종료되어 로아를 즐기는 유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여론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후 추가 공지를 통해 이러한 과정에 배려가 없었다고 말하며 수익 활동을 중지하려는 의도를 유지하되 미흡한 대처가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안내하겠다고 했죠. 이와 더불어 11월 1일 화요일에는 라이브 방송을, 11월 2일 수요일에는 4주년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었으나 국가애도기간 선포로 인해 라이브 방송을 11월 7일 월요일로, 4주년 업데이트를 11월 9일 수요일로 늦추겠다는 공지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추후 있을 라이브 방송과 더불어 4주년 업데이트에는 뭐가 나올지 예상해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은 4주년 업데이트와 이벤트가 뭐가 있을지 먼저 예상해볼게요. 가장 먼저 4주년 아바타가 나오겠죠? 로아는 매년 공모전을 통해 아바타를 출시하는데요. 올해도 공모전을 이미 진행했고 이미 대상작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로 탈것 역시 4주년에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작년 업데이트 내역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역시 패키지죠. 4주년 스페셜 패키지 역시 출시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작년 패키지는 크리스탈 전용팩, 보석상자, 그리고 보스러쉬 입장권까지 줬었네요. 보스러쉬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크리스탈 전용팩 이 두 개는 개인적으로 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이것저것 패키지들을 많이 팔았으니 혹시라도 로아의 현질을 할 예정이신 분들은 조금만 참았다가 4주년을 보고 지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 지금 돌파석 에포나 있는 꿈꾸는 추억의 섬 있죠? 이게 3주년으로 출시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4주년 전용으로 새로운 섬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4주년에는 이 섬을 조금 리메이크하거나 내부를 보강해가지고 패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뭐 항상 하는 주년 기념 주화 이벤트도 하겠죠. 성장 재료들 좀 줄 것 같아요. 올해도 똑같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짝반짝 교환소. 아, 이거 골두꺼비구나. 근데 이거는 모르겠네. 안 나오지 않을까요? 요즘 각인석 값은 질풍노도 말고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 이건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것저것 패치한 게 끝이네요. 뭐 이 정도? 사실 4주년 업데이트는 특별할 게 없어 보여요. 물론 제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새로운 뭔가가 빡 하고 나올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더 중요한 건 바로 11월 7일에 있을 라이브 방송입니다. 제인숙 트리오, 로아의 3대장이 처음으로 하는 라이브 방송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이 있길 바라시나요? 이건 무조건 있을 거야. 이 내용은 얘기하지 않으면 안 돼. 라고 생각되는 것들 먼저 얘기해볼게요. 일단 밸런스 패치. 저는 이번 라이브에서 벨페에 대한 언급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테섭 오픈이죠. 사실 최근 벨페를 보면 어떤 식으로 벨페를 할지 예상이 되는데요. 바로 특정 몇몇 직업을 선별해 우선적으로 패치를 하는 거죠. 최근 벨페는 디트, 블래스터, 서머너, 아르카나 이 4개의 직업이 진행됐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노후된 직업들에 대한 벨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 그 외의 직업들은 수치적인 조정을 하는 것도 빠지면 안 되겠죠. 이건 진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 생각엔 워로드, 기공사, 호크아이, 바드 뭐 이 정도가 패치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합니다. 다들 초기에 출시한 캐릭터이고 캐릭터가 세냐 약하냐의 기준이 아니라 캐릭터가 노후화돼서 리메이크가 필요한 캐릭이 뭘까를 생각했을 때 위 캐릭터가 좀 필요해 보여서 그냥 생각을 얘기해봤어요. 그냥 주관적인 제 의견입니다. 다음은 할로윈 고딕 아바타에 관한 내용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추후 안내하겠다는 공지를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할까요? 보시면 키포인트는 수익 활동을 중지하는 의도를 유지한다는 것. 이 부분이 포인트겠죠? 아마 뭐 어떤 보상을 지급하지 않을까요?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계정당 한 세트씩 패키지를 지급하는 것. 이거겠죠? 패키지를 지급한다는 행위는 수익 활동에 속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거래 불가 고딕 패키지를 계정당 한 세트씩 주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다음은 골드 인플레에 대한 내용입니다. 크리값이 금값이죠, 지금. 제가 알기로는 크리가 3900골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솔직히 너무 비싸죠? 세구 30을 위해 전이팩을 매일 사시는 분들은 더욱 통감되리라 생각합니다. 크리값을 잡으려면 골드가 비싸져야 되거든요. 이에 대한 내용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없다면 Q&A에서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추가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요즘 이슈가 되는 게 다계정에 대한 내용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계정에 대한 어떤 조치가 있으리라 생각하시나요? 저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하는 내용은 첫 번째로 로아 OTP를 이용해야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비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컷할 수 있고 그러면 거기서 유출되는 골드를 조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두 번째로는 고레벨 구간의 골드를 늘려주면 좋겠어요. 물론 골드를 늘리는 만큼 성장 제어에 대한 부분은 줄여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레벨 구간의 골드를 줄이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한창 성장하는 유저라고 했을 때 발탄 골드, 비아키스 골드를 줄인다? 라고 생각해보면 좀 성장하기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로아 자체가 지금 한창 크는 유저에게 좀 친화적이니까 이 부분은 건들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레벨 구간의 골드가 늘어나면 골드가 풀리기도 하지만 그만큼 성장해야겠다는 욕구 역시 늘어나니까 골드를 쓰겠죠.
다음은 앞으로 있을 패치에 대한 부분이 언급되리라 생각됩니다. 대표적으로 볼다이크, 여자 버서커, 발탄 맵에서 깨는 아르고스, 로아로아는 디펜스 게임, 이렇게 4개죠. 이 4개에 대한 개발 일정을 조금이나마 얘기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녀의 집은 좀 실망했거든요. 충분히 더 재밌게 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좀 급하게 낸 건 아닌가 싶기도 해요. 앞으로 있을 패치들은 솔직히 천천히 내도 되니까 퀄리티 있게 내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특히 로아 디펜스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 겨울에 로아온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하는 것이 예정되어 있다면 엄청 길게 얘기하진 않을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쿠폰도 하나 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제 생각은 이 정도고요. 우리 로아 앞으로 잘 됐으면 하는 바람뿐입니다. 저는 정말 재밌게 플레이하고 싶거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궁금하네요. 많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끝!